경북 동해안의 해녀 어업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어촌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호미반도를 중심으로 해녀 전통문화를 발굴하고 수산 창업지원센터 등을 건립하면서 연계 관광 어촌 마케팅도 강화합니다. 강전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녀들이 연안 어장에서 물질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다음으로 많다는 경북 해녀의 정체성을 알리고 그녀들이 만들어온 전통 음식을 소개하는 책자가 발간됐습니다.
저희가 경북의 해녀상을 확립하기 위해서 기록화 작업을 추진하고 그를 통해서 아카이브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포항 호미반도를 중심으로 해녀들의 생활상을 집중 조명합니다. 연계 어촌 마케팅 활성화를 위해 해녀가 채취한 수산물을 관광객들이 요리하며 체험하는 해녀 키친 프로그램도 강화됩니다. 폐교를 리모델링한 수산창업지원센터가 오는 칠월 마련되면 귀어학교 프로그램과 함께 해녀 지원 교실도 운영됩니다. 포항 구룡포 일대에는 해녀 체험교실과 해녀 문화관, 수산물 직판장 등을 갖춘 해녀문화 복합타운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동해안 토속 해녀 음식인 진저리 무침과 미역갈때기 국수 등을 슬로우푸드 맛의 방주에 등재하는 작업도 추진됩니다.
올해는 해녀 문화 보존 전성위원회도 발족을 하고 어, 제주도와 울릉독도 해녀 교류사를 재조명하는 그런 초청 사업도 진행해 나갈 그런 예정이고.
해녀 문화유산 보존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 호미반도 국가해양정원 조성 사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전일입니다.